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에서 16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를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어제 데살로니가라는 도시를 소개하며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이 기억이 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지 못했다라고 말입니다. 이전에 빌립보에서는 루디아라 하는 여인과 또한 간수장과 다른 여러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한동안 머물면서 그 교회의 기초를 쌓았다라고 하면 데살로니가에서는 오히려 배척을 당합니다. 몇몇 사람이 믿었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큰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바울과 그 일행을 괴롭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방의 도시고 우상의 도시였던 데살로니가, 그리고 절대적으로 호의적이지 않았던 그 도시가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느냐. 1장에 너희를 기억할 때마다 내가 감사한다, 기뻐한다 라고 했던 그 큰 변화가 어디에서부터 왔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면은 오늘 우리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켜야 되느냐라는 것을 조금은 깨닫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 지금의 세상도 그렇지 않습니까? 죄로 물들고 또한 여러 가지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그릇된 길을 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사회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변화의 능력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거냐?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 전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먼저는 올바른 동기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일행의 삶의 동기, 그 사역의 동기가 뭐냐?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배척당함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멈추지 않고 복음 전파에 힘썼느냐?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목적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4절 말씀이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또한 동역자가 데살로니가를 변화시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행함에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을 즐겁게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탐심을 가지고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칭송 듣고 그럼으로써 내가 뭔가의 유익을 얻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졌더라면은 반대가 있고 또한 어려움이 생기면은 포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더 쉬운 길이 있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중심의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라는 것이 그게 바로 삶의 목적을 정의하는 단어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도우실 뿐더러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데살로니가라는 실패한 도시가 이렇게 성공한 도시가 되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끊임없이 수고함으로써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행했던, 복음을 전했던 바울에게 그 능력과 그 권능이 주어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데살로니가의 변화의 이유는 다름이 아닙니다. 올바른 동기가 있으면 또한 올바른 삶의 모습이 드러나야 할 때, 그 모습을 보여줄 때 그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7절부터 11절 말씀이죠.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들을 대할 때 거룩하고 옳고 흠이 없이 행했다라고 말입니다. 데살로니가에 믿는 자들, 소수였지만은 그들을 행한 태도가 7절 말씀에 보니까 유모가 아이를 기름과 같다라고 했고, 11절 말씀을 보니까 아버지가 자녀를 대하듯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유모든 아버지든 자녀를 볼 때, 맡겨진 아이를 볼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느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어린아이 때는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뜻하는 그 모습을 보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성장하며 또한 자라가며 올바른 모습으로 또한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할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배워가고 그것을 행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권면하고 위로하고 또한 가르치고 이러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태도, 이런 마음, 이것은 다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셨다라는 사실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 믿음의 자녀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책임이 또한 그 사명이 더 막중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랑한 사람들, 마게도냐 사람들은 싹 빼놓고 다른 도시 순종하였고 잘 들었고 변화하였고 이런 도시만 사랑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랑을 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제대로 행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올바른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가 변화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 올바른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과 그 일행이 데살로니가에서 전했던 것, 그것은 어떤 개인적인 욕심이나 아니면은 생각이 들어가지 않았던 완전한 순수한 복음이었습니다. 그럼으로써 많은 일을 당한 가운데서도 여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할 수 있었고, 그럼으로써 그 복음을 들은 사람이 아니 세상의 어떤 감언이설에 넘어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진리입니다. 진리. 우리가 전하는 것은 연약하다 할지라도 진리가 그곳에 담기면, 진실한 마음이 보여지면 말씀의 능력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데살로니가는 그렇게 변화했습니다. 바울이 진정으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했고 위했고 복음을 전했고, 그럼으로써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맡겼을 때 그곳에 변화가 일어났고 세상이 바뀌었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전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맡겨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세상을 변화해야 하는 책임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진실하게 또한 사랑으로서 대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남을 확신합니다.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